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전거부터 골프까지 하루에 취미를 다 해보려고 해요. 처음에는 자전거를 좀 타고, 그 다음에 골프를 하고, 그 다음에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자전거를 밖에서 라이딩을 하면은 시간이 없어서 한 서너 시간 타야 되고 힘이 들어서 나머지를 못할 것 같아서 우선 가볍게 몸 푸는 걸로 자전거를 한 1시간 정도 타고, 평로라에서 1시간 정도 타고, 그 다음에 골프를 하고, 그 다음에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할 게 없어서 <laughs> 한꺼번에 다 해볼 계획입니다. 즐겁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평로라에서 한 40분 정도 탔어요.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네요. 자전거는 이만 타고, 씻고 골프하러 가보겠습니다. 골프 연습하러 <laughs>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재입니다. 오늘 아까 전에 자전거 타면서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제 취미 3개를 전부 다 할 생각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왔고, 두 번째로 지금 골프 연습을 하러 왔습니다. 한 2주 동안 골프 연습을 제대로 못해서 그렇지 않아도 못하는 게 실력이 많이 죽었어요. 실력이랄까지도 없죠. 열심히 연습해야 되는데 요즘 좀 소홀했었습니다. 오늘 또 열심히 해석을 하고 일단은 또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처음엔 항상 그렇듯이 똑딱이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항상 오면 똑딱이랑 그리고 하프스윙, 그 다음에 머리를 뒤로 두는 연습 그거 하고, 그 다음에 풀스윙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어요. 항상 똑같게. 똑딱이, 하프스윙, 그리고 머리를 뒤로 두는 연습을 한 10개에서 15개 정도를 항상 연습을 하고, 한 15개에서 한 20개 정도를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풀스윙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네, 저번에 한번 엄청 풀스윙이 감이 딱 진짜 와 이거구나 하고 감이 딱 한번 잡힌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뒤로 완전 우르르 무너져가지고 <laughs> 처음 할 때보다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 그쪽으로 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되게 되게 지금 그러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그때는 진짜 딱 잡혀갖고 아 이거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했는데 그 뒤로 그게 안 되더라고요. <laughs> 완전 처음 자세가 완전 무너져가지고 그 뒤로 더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골프 연습을 한 2시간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공을 타격했을 때 머리가 공보다 뒤에 오른쪽 발 있는 곳에 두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동신경이 남들보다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특히 공으로 하는 거는 저는 공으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상하게 골프는 재밌는데 실력이 잘 늘지가 않아요. 다른 분들이 아직도 그러고 있냐고 그러는데 <laughs> 아직도 그러고 있다고 대답을 하고 있죠. <laughs> 아직도 그러고 있냐? 그러면 예, 아직도 그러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laughs> 그나마 이렇게 하프스윙하고 거기까지는 이렇게 머리 뒤로 두는 배밀기? 그 정도까지는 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풀스윙만 들어오면 이상하게 망가지는 것 같아요.
뭔가 이상해. 그때 감을 딱 잡고 난 뒤로, 감을 한번 딱 잡고 난 뒤로 그 다음날부터 와르르 무너져서 되게 이상해졌어요. 그 뒤로 잡을 수가 없어. <laughs> 그 뒤로 잡을 수가 없어 지금. 아, 미쳐버리겠어요 진짜. 아무리 이게 뭐 설명을 들어도 이상하게 몸이 안 돼요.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그냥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면 되겠죠. 뭐 안 되면 마는 거지 뭐. 제가 뭐 프로 할 것도 아니고. 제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건데 안 되면 마는 거지 뭐. 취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잖아요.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취미인데. 내일은 또 월요일입니다. 아, 월요일 싫다. <laughs> 네. 월요일이 싫습니다. 골프 지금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여기서 끝내고 낚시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뽕을 뽑습니다. 오늘 뽕을 뽑아. 골프는 여기서 마치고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아재였습니다. 아재입니다. 오늘 세 가지 취미 한꺼번에 다 하는 걸 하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장소는 자주 오는 소라천 쪽이고요. 오, 물이 많이 늘어있네요. 지금 한번 미노우로 먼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물이 많이 불어있네. 엄청 불어있네. 기대가 되는데요. 물이 불어있으니까.
왠지 기대가 되는데? <laughs> 물이 왜 이렇게 불어있지? 비가 좀 오긴 왔는데 이렇게 불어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오늘 배스만 나와주면 진짜 완전 완벽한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배스만 진짜 나와주면 딱인데. <laughs> 자주 오던 소라천과 쌍봉천이 만나는 하류 지점으로 다시 이동을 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자리로 덕양폐역 뒤쪽까지 왔어요. 근데 여기도 지금 오리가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물고기가 움직이는 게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아무것도 안 하나 봐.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자전거 타기랑 제 세 가지 취미인 자전거 타기랑 낚시하기, 배스 낚시, 골프 세 가지를 하루 안에 다 하는 걸 했거든요. 골프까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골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차근차근 생각하면서 뭐라 해야 되나, 좀 머리로도 이해하고 몸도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제 가르쳐 주는 대로만 하다 보니까 머리가 이해를 잘 못한 상황에서 몸만 하는, 그래서 이렇게 쑥 올라갔었는데 머리가 이해가 안 되니까 이게 쭉 한순간에 무너졌던 것 같아요. 이유가 맞나? 약간 제 느낌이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차근차근 생각하면서 하니까 오늘 상당히 좋았었고, 그리고 낚시는 배스가 나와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뭐 안 나와줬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오늘 참 재미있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일요일 하루 알차게 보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내일 월요일, 출근하기 싫다. <laughs> 월요일 즐겁게 <laughs> 출근하시기 바랍니다. 아재였습니다.